어? 이거 왜 안 막아지냐? 그냥 맥크리 하면 솔직히 게임 쉽긴 한데. 아, 아니 근데 뭔가 우리 디바가 좀 입이 짧나? 매트리스 분명히 잘 씌워주는 것 같은데 딜이 하나도 안 씹히네? 디바가 좀 입이 짧은데? 너무 과잉보호인데? 어? 와, 뭐야! 상대 호그 완전 그냥 기가 꺾였죠? 뻔뻔하게 올려 했지만 어림도 없다. 한 명쯤은 오지 않을까? 맥크리야, 나와봐. 맥크리야. 아, 잠깐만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말로 할까요? 우리? 모임 미영님? 에? 트레 잡아줄게. 아, 제발, 제발, 제발! 하하하하. 라인아. 와, 진짜 미친, 미친 게임이다. 어?
아, 트레님 힐 좀 받아봐. 트레. 아, 트레 잠시만요.
어? 어? 얘들아? 얘들아, 왜 죽는 거니? 아, 윈스턴아, 왜 그러니? 야, 다 쓸리는데? 까비. 아, 아, 이 친구들 빈틈이 없어. 아니, 라인아.
진짜 무기력한 게임이네. 아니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인류의 진정한 모질성.
수고하세요. 깔아줘! 호구님!
아니, 이상하게 깔아서. <laughs>
정신 안 차려요?
할만합니다.
호구님 할만하다면서요. 왜 죽으시는 거예요? 할만하지 않은 건가요 이 게임? 할만할까요 혹시?
네, 루시우 잘랐어요.
루시우를 잘랐는데?
아, 씨발, 망치 진짜.
왜 우리 팀 라인은 망치를 못 막는 걸까요? 방벽이 망상가? 뚫려있나? 잡아드렸어요. 할만한가요 호구님?
오케이, 좋았어요.
오케이. 어?
아니,
호구님 <laughs> 어디 가셨어요?
아, 힐 밴, 아.
아나도 자르긴 했거든요? 맥크리도 잘랐거든요? 호구님 혹시 가능할까요?
명 잘랐거든요. 안 될 것 같아요, 저. 네 명 잘라. 어,
진짜 라인은 한결같이 못하네. <laughs> 너무 과잉보호인데? 어? 근데 자리아가 없는 윈스턴? 야 이거 윈스만 패면 이긴다? 이 게임? 이거 상대 조합 레전드다. 와 상대 윈스턴 행복하겠다. 자리아가 없어. 어떻게 함? 어? 근데 우리 윈스턴도 행복한가? 얘 지금 아니 라인하르트 뭐야? 아니 아니 라인이요 맥크리 좀 잡아줘. 아이씨 이거 라인을 하면은 우리가 <laughs> 갈 수 있을까? 그냥 호그가 더 나을 것 같은데 진짜. 라인 좀 내려라. 라인 좀 내려라 제발. 라인 스탑! 아니 라인이 그냥 내리기 싫대. 그럼 어떻게 라인 해야지. 라인아. 아니 라인아. 아니 이거는 막아줘야지.
아유. 아, 씨발, 망치 진짜.
왜 우리 팀 라인은 망치를 못 막는 걸까요?